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생입니다. 어, 연말이 되니까 이것저것 좋은 그런 서비스나 이벤트들을 소개해드릴 게 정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소식 하나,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블랙프라이데이 하면 뭐죠? 네, 이 아마존 해외 직구죠. 어, 그런데 이 아마존 하면은 필수로 요즘에 가장 많이 꼭 이용하셔야 되는 게 뭐죠? 네, T우주 서비스입니다. 너무 답정너였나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실 거라 봅니다. 제 영상에서도 몇 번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죠. 네, 무료 배송을 비롯한 많은 혜택들 때문에 이제 아마존을 이용하면 T우주 서비스는 반드시 이용해줘야 되는 게 국룰. 그러면 이번 블랙프라이데이 때 해외 직구, 아마존 직구 어떻게 하면 되냐? 네, T우주 도대체 뭐냐? 얼마나 좋냐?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처럼 십일 번가로 들어갑니다. 이 아마존이 십일 번가에 입점을 했거든요. 아마존 앱이나 이런 것들이 요즘에는 뭐 한글로도 볼 수가 있어서 뭐 직구를 하는데 큰 어려움이나 뭐 못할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십일 번가에 아예 이렇게 딱 입점을 하니까 완벽한 한글화, 그리고 원화로 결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배송이나 환불 같은 그런 전용 상담센터가 있습니다. 그런데 배송이 일단은 정말 정말 빨라요. 기본 아마존 앱의 해외 사이트에서 여차여차 이렇게 직구를 하면은, 어, 배송이 좀 들쑥날쑥 할 때가 있어요. 빠르면 한 사 일에서 오 일? 어, 제가 지난번에 그 해외 직구를 해서 아마존에서, 어, 제품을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게 한 오 일 정도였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어떤 제품은 열흘 넘게 걸리는 제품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렇게 어떤 때는 빠르고 어느 때는 너무 느리고 이렇게 들쑥날쑥 하니까 한번 구매할 때 아마존은 좀 큰 맘 먹고 뭐 급하지 않은 물건들을 여유 있게 구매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런데 이 십일 번가에 입점한 아마존은 사 일에서 육 일, 평균 한 오 일 정도면은, 어, 대부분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가 있어요. 십일 번가에 입점되는 상품들의 대부분이 이 미국 서부 지역으로, 아시아 쪽으로 바로 건너올 수 있게 서부 쪽으로 전진 배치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문을 하면 대부분의 제품이 서부 창고에서 바로 쏘기 때문에, 어, 사 일에서 육 일 사이에 대부분 도착을 한다는 겁니다. 굉장하죠. 자, 어쨌든 설명이 길었어요. 자, 그러면 왜 이 십일 번가에 입점한 이 아마존을 이용을 해야 되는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일 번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네, 접속을 했죠. 여기서 아마존을 들어가 볼게요. 아예 이 아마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여기 아마존 타임딜 뭐 이런 게 있고 핫딜 이런 게 있고 실시간 구매 상품, 뭐, 뭐 최근 본 상품의 추천 상품 뭐 이렇게 뜹니다. 아마존 타임딜부터 볼게요. 네, 더보기를 눌러서 이렇게 제품을 쭉쭉 봅니다. 자, 타임딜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 안에 구매를 하면 이 가격에 네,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저렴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지 않은 브랜드들이 많이 있어서 직접적인 가격 비교가 안 되는 것들도 많이 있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 알 수 있는 걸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어, 핫딜 한번 볼게요. 아마존 핫딜.
핫딜에 보시면 이렇게 얼리 버드 블프 세일이라고 있습니다. 보이세요? 자, 이렇게 얼리 버드 블프 세일이라고 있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을 벌써 하고 있죠. 네, 얼리 버드 블프 세일 해가지고 뭐 아무거나 한번 눌러볼까요? 뭐 볼만한 거, 자, 이런 거 사운드폼 엘리트, 벨킨 사운드폼 엘리트, 제가 이거 지난번에 리뷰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죠. 자, 요 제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리 버드 블프 세일 해가지고 어, 지금 예상 통관 대행료 없음, 그리고 이십육 퍼센트 할인, 십일만 구천백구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십삼 일 열여덟 시간 남았음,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제품 제가 네이버에서 한번 그냥 쳐보도록 할게요. 벨킨 사운드폼 엘리트 하이파이 딱 보시면은 일단 제일 먼저 뜨는 해외 직구가 이십삼만 사천 원이고요. 어, 삼십사만 구천 원 이마트몰이, 그리고 쇼핑 더보기. 더 저렴한 게 있을까요? 이십구만 팔천 원 해외 직구. 네, 이런데 지금 여기서는 십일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배송료가 한 십만 원 되지 않냐고요? 아니요. 밑에 보세요. 무료 배송입니다, 여러분. 무료 배송입니다. 이게 이 제품이 제가 실제로 써봐서 알지만 결코 가벼운 제품이 아니거든요. 꽤 묵직한 제품이거든요. 그런데도 무료 배송입니다. 아, 일부 상품 같은 경우는 무료 배송에서 제외가 될 수도 있는데, 제가 보니까 지금 대부분 필요한 이런 상품들은, 그리고 핫한 상품들은 다 무료 배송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이상 무조건 무료 배송 상품 같은 경우 있잖아요. 뭐 영 원 이상 무조건 무료 배송 상품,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별 프로모션 혜택 기간이라서 무료 배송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혜택이 끝나면은 무료 배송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T우주 가입 시 여기 딱 보입니다. 자, 보세요. 우주패스 가입 시에 상품 하나만 사도 무조건 무료 배송에다가 아마존 장바구니 할인 쿠폰 오천 원짜리 두 장 총 만 원을 주고요. 에스케이페이 포인트 삼천 포인트가 즉시 적립이 됩니다. 웨이브 라이트, 구글 원드라이브 백 기가바이트 네, 중에 하나를 골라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광고로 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어, 십일 번가 우주패스를 가입하시면은 이렇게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시작하기 눌러볼게요. 어, 이거 그냥 누구나 뭐 로그인 하지 않아도 누구나 들어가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주패스 백 원으로 시작. 첫 달은 백 원이래요. 네, 첫 달 백 원이고 쭉 내리면은 네, 이렇습니다. 아마존 무료 배송 삼천 포인트, 뭐 십일 번가 신한카드 삼천 포인트, 쿠폰 할인, 콘텐츠 이-, 무료 이용권 이렇게 마구마구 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주패스 올, 이게 월 구천구백 원입니다. 구천구백 원이에요. 구천구백 원. 첫 달 백 원, 매월 삼만 삼천 원 혜택, 이게 삼만 삼천 원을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건데, 여기 대충 계산해서 나왔어요. 아마존 무료 배송 한 건씩 할 때마다 뭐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막 이렇게 나오죠. 네, 만 칠천 원이라고 볼게요. 그리고 아마존 쿠폰 만 원 주고, 포인트 혜택 삼천 원 주고, 십일 번가 신한카드 추가 혜택 삼천 원 줍니다. 그래서 이걸 다 더했을 때 매달 삼만 삼천 원을 내가 버는 겁니다, 오히려. 그래서 제가 이거 처음 리뷰할 때, 어, 물론 광고지만 광고 받고 처음 리뷰할 때 제목을 이렇게 달았어요.
돈 버는 혜택이라고. 네, 진짜로 돈을 버는 혜택이에요. 실제로 저희 그 주변에 아는 유튜버 분들이 어, 해외에서 이렇게 직구를 많이 하잖아요. 전자제품 같은 거 리뷰하려고 직구를 하는데 무조건 이걸 씁니다. 왜냐면 두 건만 해도 이익이니까, 오히려 돈을 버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많이들 직구를 하시더라고요. 이 오천 원 할인 쿠폰 두 장 주는 것도 굉장히 네, 좋은 혜택인 것 같아요. 쏠쏠하죠. 아, 그런데 이거는 이 오천 원씩 따로따로 한 장씩만 구매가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천십 원 이상 어, 금액을 구매할 때만 이용이 가능하다는 부분, 네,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이거 한번 볼까요? 후지필름 인스탁스 미니 사십 즉석 카메라. 네, 이런 즉석 카메라도 많이 또 구매를 또 하시더라고요. 네, 요거 한번 그대로 복사해서 이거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검색을 해서 딱 하면은 네, 이렇게 나옵니다. 자, 후지필름 인스탁스 미니 사십 최저가가 십삼만 육천 원 바로 딱 나오죠. 제일 먼저 제일 최저가가 십삼만 육천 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얼마죠? 네, 십만 칠천이백이십 원. 네, 삼만 원 정도 더 저렴하네요. 그런데 또 무료 배송에다가 거기다가 여기다가 네, 에스케이페이 포인트 삼천 포인트에다가 할인 쿠폰 오천 원짜리 두 장, 만 원을 더 할인해 줍니다. 거기다가 웨이브라이트, 구글 원 드라이버 이렇게 혜택, 혜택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아, 이게 이런 이렇게 어, 홈쇼핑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제품들이 굉장히 저렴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것만 이용을 하신다면은 물론 해외 직구할 제품들, 미국에 있는 제품들을 정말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얼리 버드 블프 세일이 상품들이 지금 조금 더 있긴 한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조금 지나면 어, 블랙 프라이데이로 훨씬 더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가 되겠죠. 지금도 보시면 이 아마존 베스트 여기 들어가시면 네, 블랙 프라이데이 해가지고 상품들이 정말 정말 많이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뭐 그냥 생활용품, 뭐 딱히 뭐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미국 내에서 뭐 유통이 되는 그런 제품들, 뭐 영양제 뭐 이런 것도 제품들, 어린이 육아용품 이런 것들도 마음껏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떻게 당생의 홈쇼핑 잘 보셨나요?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이나 오늘 영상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 그리고 뭐 관련 링크는 아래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블프 시즌에 T우주로 십일 번가 아마존에서 좋은 상품들 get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들과 그리고 여기서 저렴하게 구매한 제품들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